추석 연휴 직전에 음, 답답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배민과의 임금교섭에서 어, 노측이 결렬을 선언했다는 건데요. 일단 현재까지 공개된 사항을 요약을 해주신다면요. 어떻게 좀 요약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예.
예, 이게 이제 그 저희들한테 직접적으로 뭔가 설명이나 공유나 이런 게 충분히 된 상태는 아니고요.
음, 네.
그 이제 배민 교섭 중인 그 배달 플랫폼 노조가 공개한 보도자료, 뭐 성명서 요 정도를 현재 아, 확인한 건데요. 지난 금요일 날 구월 십삼일자로 언론에 보도자료를 배포했고, 내용들을 뭐 요약해 보면 지금까지 임금교섭에서 성과가 전무했고 협상다운 협상이 없었고, 뭐 심지어 비마트 화장실 사용 제한에 대해서 항의했음에도 뭐 개선도 없었고, 네, 그리고 결정적으로 상생지원금에 있어서 삭감안을 제시하였다, 아, 라는 건데, 그래서 뭐 사측이 냈던, 냈다는 사, 그 상생지원금 안이라는 게 대충 보니까 기존의 상생지원금 달성 조건이 뭐 서울 기준으로 이백이십 일, 뭐, 뭐 삼십 건, 뭐 이십일만 오천 원 이런 게 있잖아요.
음, 그렇군요. 음, 네. 네.
근데 요거를 뭐 이백삼십 일로 늘리고, 대신에 뭐 선정 조건의 건수는 이십, 뭐 저기 스물여덟 건으로 줄이고, 금액은 뭐 이십만 원으로 줄이고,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기존에 주던 상생지원금마저도 삭감을 하는 안을 사측이 들고 오면서 이 교섭이 현재 이제, 어, 뭐 노조 측에서, 어, 지금 결렬을 선언한 것이다.
음,
이렇게 이제 현재 보도자료를 낸 상태입니다.
음. 아, 그렇군요. 이게 그 뭐 어떤 뭔가 생산적인 뭐 조리 대기에 대한 대기 비용 문제라든지 뭐 야간 할증이라든지 이런 생산적인 논의보다도 어, 현재 있는 것조차도 좀 퇴보하는 그런 퇴보적 교섭 이 상황에 결렬이 좀 이렇게 어, 이야기가 나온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 우려했던 상황이 현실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이 교섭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일단 그 부분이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법적으로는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네.
대한민국에는 이제 그 노조가 이렇게 교섭이 이제 결렬이 되면 쟁의행위, 즉 파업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근데 그 할 수 있는데, 근데 그거를 하기 전 절차가 어떤 게 있냐면요.
네.
노동위원회라고 있습니다. 노동위원회.
음, 네네.
이거는 정부 기구죠. 노동위원회에 가서 어, 조정을 좀 해달라, 아, 이렇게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노동위원회는 노측위원, 사측위원, 공익위원 이렇게 삼자가 모여가지고 뭐 협의를 해서 내용을 대충 보고 협의를 해서 이제 조정안이라는 것을 내게 돼요.
네. 그렇군요.
노동위원회가. 어, 뭐 그 과정에서 조정을 할 수도 있고요. 안을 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정안을 냈는데 이거를 뭐 노사 양쪽 중에 한쪽이라도 안 받아들이면 조정이 불성립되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되면 어, 노조에서는 이제 말씀드린 쟁의행위를 돌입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쟁의행위도 뭐 오늘부터 파업 뭐 이런 식으로 바로 때릴 수 있는 건 아니고, 그건 이제 전체 조합원들의 쟁의행위 찬반 투표를 해서, 어, 찬성이 이제 과반 이상 나오면 그 이제 쟁의권이라는 걸 이제 확보하게 되는 거고요.
음, 음, 네네.
그걸 가지고, 어, 필요할 때 파업을 할 수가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노동위원회 조정 신청을 아마 하게 될 것 같고요. 어, 뭐 노동위원회 조정이라는 것은 어느 뭐, 뭐 노측편만 무조건 들어주고 사측편만 무조건 들어주고 뭐 이런 거는 아니기는 해요.
음,
아니기는 하고 약간 그냥 중재안 정도 수준으로 이제 나오는 것이긴 한데, 뭐 아마도 이게 조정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거는 가능성이 높고, 우리가 이제 쿠팡 관련해서도 쿠팡 교섭할 때 노동위 조정을 한번 해봤었거든요.
네네. 그렇죠. 예. 음, 음.
사실은 그 시점에서는 우리는 조정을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이었는데 사측이 안 받아들여서 결렬이 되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쨌든 뭐 그럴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거고, 노동위원회 조정 절차는 한 십 일 정도?
음.
뭐 물론 뭐 더 연장할 수도 있지만 뭐 그 정도 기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제 이 라이더, 이 라이더 유니온이 어떤 대응을 통해서 좀 이 상황에 좀 이렇게 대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좀 위원장님의 의견을 여쭙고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연휴 기간 동안 또 <laughs> 많은 고민들을 또 좀 해보기도 했고요.
네. 네. 네.
네, 사-, 이렇게 했는데 일단은 저의 의견은 뭐 그렇습니다.
음.
결국은 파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데요.
음.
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준비해 나갈 것인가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어, 어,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 네. 하루아침에는 안 되는 싸움이죠. 네.
예, 기존에 이제 파업 사례들이 있었죠.
네.
작년에 이제 쟁의행위 찬반 투표 절차를 통해서 합법적인 파업이 있었고요. 올해 상반기에는 합법적인 쟁의행위까지는 아니었고, 그래서 우리가 막 파업이라고 대대적으로 막 쏘진 않았고, 대신에 이제 콜을 오늘 안 해, 오늘 휴업해, 뭐 오늘 안 쉬겠어, 이제 이런 걸 가지고, 어, 투쟁을 전개하기도 했었는데요.
음, 음. 네.
그런 파업 사례들을 보면 언론의 반응은 있습니다. 아, 어, 저는 그 지금 교섭노조에서 아마 다음 주 초에 기자회견을 하실 것 같은데, 그 기자회견을 하시면 내용과 관계없이 아마도 언론에서 일정 정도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음. 네. 음, 네.
왜냐하면 배민 관련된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기존에 또 계속 자영업자 이슈가 또 중심이 또, 또 많이 보도가 됐었으니까, 아니 노동자들도 뭐 쟁의행위를 한다네 이런 것이 어쨌든 또 보도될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그거는 아, 잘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은 되고요.
음, 네.
다만 근데 이제 지금까지의 파업 사례들을 봤을 때 우리가 뭐 언론 보도들이 이렇게 되기는 하지만 그것이 실질적으로 회사가 타격을 입었다라고 보기에는 어렵다라고 평가하는 게 저는 뭐 현실 맞다고 생각해요. 예, 솔직히 우리가 뭐, 어, 그렇잖아요.
음, 네네네.
이게 실제 파업이라는 것을 진짜로, 어, 조직해서 하려면 회사가 식겁하게 해야 되는데, 겁먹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 정도의 파업을 지금까지는 못한 게 현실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에, 이번에 파업을 한다고 하면 이런 어떤 정세와 분위기를 잘 반영하여서, 잘 반영해서 진짜로 배민 빼고 모든 배달 주체들이 함께할 수 있는 파업이 조직되고 기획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렇군요. 예. 네네. 네네. 음, 네. 음, 예. 음, 네.
그래서 라이더뿐만 아니라 최소한 자영업자분들도 함께할 수 있는 이런 파업 투쟁이 필요하고요.
자영업자, 네. 영향력이 있는 분들. 예.
예, 그리고 여기에 소비자들도 동참해서 실제로 라이, 그 배민에 타격을 줄 수 있는 파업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고, 라이더 유니온은 어쨌든 이걸 이런 것들을 위해서 빌드업을 해온 겁니다.
예. 음, 네네. 네. 올해 상반기에 크게 또, 예, 빌드업을 시작을 했죠.
예, 계속 네, 여론을 계속 만들고, 그리고 자영업자들과 연대하는 투쟁을 했고, 자영업자들 이슈로만 다 자칫 덮어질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또 라이더들 이슈를 계속 거기에 넣어서 어, 유상보험 의무화라든지 라이더들의 기본 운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 제기해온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살아있어요.
음, 네네.
언론에 보도되는 거 보면 살아있거든요.
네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런 빌드업을 해왔기 때문에 이것을 잘, 어, 써먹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음,
근데 이제 이런 거 하려면 그냥, 그냥 날짜 잡아가지고 때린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지금부터 논의도 하고, 어, 그 계획도 하고 해야 되는데, 어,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이것을 공동투쟁 조직을 만드는 것부터가 시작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음, 네네. 네.
공동투쟁 조직이 필요하고요.
네네. 그렇죠. 예.
이게 지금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제안을 했었잖아요. 배달플랫폼 노조에서 그 매달, 매달 이제 한 번씩 비마트 멈춤의 날을 제안을 하셨어가지고, 어, 지금 그냥 그렇게만 투쟁해서는 안 되는 <laughs> 상황인 것 같다.
음, 네.
지금 예, 그, 그 비마트라는 것도 상황이 달라지기도 했고, 회사의 태도가 지금 그렇게 한 달에 한 번 정도 <laughs> 비마트 멈춘다고 해서 될 것 같지 않은 상황으로 보여서 아예 이걸 좀 같이 논의를 하자라는 공동투쟁체를 예, 제안을 드렸었는데, 지금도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현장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네네. 아예 기획부터 같이. 예. 네.
공동투쟁 조직이 필요하고요.
음.
공동으로 투쟁하고 공동으로 협상도 하고 공동으로 이 투쟁을 끌고 가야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